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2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주보에도 있고요, 화면에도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한 목소리로 크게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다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아멘. 할렐루야. 또 너무 작아졌어요. 지난주에 책을 한 권 선물 받았습니다. 우리 임승환 장로님께서 직접 쓰셨습니다. 할렐루야. 너무 감동이었고요. 그래서 저도 선물은 받으면 행복하고 또 이렇게 나눌 때 또 행복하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선물을 좀 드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이따가 우리 전도사님이 광고하시겠지만 다음 주에, 오늘 이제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다음 주에 핸드드립 커피를 좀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핸드드립 커피 아시죠? 이거 한 잔에 10,000원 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내리는 거니까 이것은 세상에 그 어느 누구에게서 맛볼 수 없는 커피입니다. 아주 신선한 커피로 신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됩니다. 예, 별로 기분 언짢으세요? <laughs> 예. 식사 후에 제가 우리 카페에서 신청해 주신 분들을 딱 이렇게 예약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제가 우리 여기 법조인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책을 좀 골라서 봤는데요. 이분이 윤재윤 씨더라고요. 30년 동안 서울중앙지방법원에 계셨고 지금은 이제 변호인이 되셨는데 이렇게 에세이를 쓰셨더라고요. 근데 이분 책을 읽는데 마음이 좀 따뜻해지시더라고요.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법조인에 계셔도 이렇게 계시는 분이 이렇게 따뜻한 글을 쓰시는 게 너무 반가워서요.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 세상을 따뜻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어떤 분은 책으로, 어떤 분은 뭐 거리에서 전도로, 찬송으로, 섬김으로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다 그렇게 세상을 따뜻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장로님 감사하고요. 또 읽어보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갈라디아서 3장에 돌입했습니다. 갈라디아 3장 1절이 시작하는 게 아주 부정적인 단어로 시작합니다. 한번 관찰해 보실까요? 3장 1절 뭐로 시작합니까? 어리석도다로 시작해요. 누구에게 하는 이야기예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가 왜 어리석습니까? 이들은 거듭난 교회입니다. 교회라는 이름 자체가 구원받은 자들의 무리잖아요. 에클레시아. 하나님이 따로 선택해서 불러낸 자들을 일컬어 교회라고 합니다. 어떤 건물을 넘어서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불러낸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몸 된 교회입니다. 그들은 거듭난 자들이에요.
근데 거듭난 자들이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어리석다라고 번역한 헬라어가요, 이해할 수 없는 이란 뜻이에요. 사도 바울이 봤을 땐 이해할 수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리석죠. 답답하죠. 가슴을 치지 않습니까? 그 마음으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이들이 왜 이렇습니까? 여러분, 사람이요, 태어날 때 눈, 코, 입이 온전한 상태로 태어납니다. 맞습니까? 캥거루는 보니까요, 다리가 없이 태어나더라고요. 꼬리가 없이 태어나는 것 같아요. 태어난 다음에 이게 자라더라고요. 포유류인데. 근데 우리 사람은 손가락 10개, 발가락 10개, 눈 2개, 코 하나, 입 하나, 귀 2개, 이게 거의 대체로 다 완성돼서 나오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 볼 때마다 그러잖아요. 어머, 이렇게 조그만데 있을 건 다 있네 그러잖아요. 조그만데 있을 건 다 있어요. 근데 그게 성장하면서 능력이 생겨지고 사이즈가 커지고 능력도 커지잖아요. 거듭남이라는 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거듭나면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거듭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거듭난 다음에 이제 성장을 하는 거죠. 거듭난 다음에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거듭은 났는데 성장을 하지 않으면 눈이 눈의 기능을 못하고 입에 입의 기능을 못하고 귀가 귀의 기능을 못하겠죠. 성장을 하지 못하면. 아마 갈라디아 교회가 그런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교회는 거듭난 자들의 모임이에요. 그런데 거듭은 났는데 성장을 하지 못하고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어떤 문제를 당하자 이들이 거듭난 자답게 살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거듭나시고 성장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문제가 뭐였습니까? 3절을 우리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예, 아멘. 이들의 문제는 뭐였습니까? 바울이 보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밝히 보였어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밝히 보였는데 이들의 눈에는 그게 안 보였던가 봅니다. 왜 그랬던가 봤더니 누가 너희를 꾀더냐. 갈라디아 교회 주변에는 꾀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속이는 자들입니다. 거짓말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요, 원수가 성도를 넘어뜨리는 방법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요, 말입니다. 말. 믿음은 무엇으로 말미암습니까? 들음으로 말미암습니다. 들음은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들어야 되고요, 그 들음은 세상 소리를 듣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긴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떻게 믿게 되었습니까? 누군가의 말을 들었어요. 그 누군가의 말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 되신 하나님의 말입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게 되고요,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저 이게 어느 순간에 한 번에 깨달아졌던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처음 사역을 할 때 그때 살았던 동네가 동두천입니다. 동두천, 저 경기 북부요. 거기에 제가 살았던 아파트가 LH 주공 아파트였거든요. 혹시 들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 주공 아파트, LH 아파트에서 살았었는데 그때 저희 큰딸이 아직 초등학문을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글을 띄지 못하셨던 때셨어요. 근데 동부간선도로를 타고 이렇게 어디를 이렇게 가는데 동부간선도로 이렇게 가다가 보니까 거기 주공 아파트가 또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큰딸이 저를 운전하는 저를 이렇게 톡톡톡 치면서 아빠, 아빠 저기 내 아파트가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네 아파트가 어디 있냐? 네가 나이가 지금 몇 갠데. 그럼 제가 운전하고 또 갔거든요. 또 저를 치면서 아빠, 아빠 저기 내 아파트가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정신없이 저는 또 운전했고 애가 자꾸 왜 이러나 하는데 세 번 네 번 연거푸서 아빠, 아빠 저기 내 아파트가 있다고 하는데 그 순간 제가 내 아파트를 발견했잖아요. 우리 딸은요 영어를 몰라서요. 그래서 LH를 내로 읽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느 순간 내 아파트가 보인 거예요. 그 전까지는 저는 LH 아파트로 읽었었거든요. 근데 계속 듣다 보니까요 LH 아파트가 아니고 내 아파트가 보인 거예요. 제가 그 일을 마치고 저희 딸과 함께 다시 집으로 오는데 멀리서 아파트가 보입니다. 저희 집 아파트예요. 제가 LH 아파트로 읽었을까요? 내 아파트로 읽었을까요? 여러분 이제 집에 가시다가 LH 아파트 보시면 다 내 아파트로 읽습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들음으로 말미암아요. 우리가 듣잖아요. 그럼 보이지 않던 게 보여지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보이지 않는 걸 믿는 겁니다. 보이는 걸 믿는 건 믿음이라고 하지 않아요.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우리 가운데 계시고 그 영원하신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의 눈은요 들을 때 말미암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을 들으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귀가 이거를 알아요. 그래서 듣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듣지 못하게 해요. 아무도 말하지 않았는데요 누가 이렇게 째려보잖아요. 그럼 속 안에서 들리는 소리가 있어요. 너 뭐 묻었나 보다. 너 넥타이 삐뚤어졌나 보다. 너 이상하게 생겼나 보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는데요 우리 속 안에서 들리는 소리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 소리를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그런데요 대체로 여기서 다 실패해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런 말씀이 없는데 사람들이 하는 말, 사람들의 눈빛, 그런 피드백을 믿어버려요. 그 말을 믿고 좌절해버려요. 그리고 우울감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이게 마귀가 하는 패턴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음성이 들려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안 그러면 어리석은 짓을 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바울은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이 보이는데 이 교회는 그게 안 보인 거예요. 왜 안 보여요? 옆에서 속이는 말이 있었거든요. 옆에서 예수도 믿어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돼. 예수님도 믿어야 되고 할례도 해야 돼. 예수님도 믿어야 되고 안식일도 지켜야 돼. 이렇게 꾀니까 예수님도 믿고 율법도 지키고 예수님도 믿고 할례도 하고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낫겠지 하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율법을 지킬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제는 율법을 나를 위해서 지키지 않아요. 두려움 가운데 지키지 않아요. 왜 지킵니까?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서 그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키는 것입니다. 아멘 합시다. 그러니까 종교인들은 다 나를 위해서 지키죠, 법을. 아, 이거 안 지키면은 이거 나한테 안 좋아. 해코지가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문지방 못 밟더라고요. 북어대가리 못 꺾어요. 실타래 못 잘라버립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북어대가리 꺾어버려요. 이거 뭐, 예, 문지방 밟아버려요. 문지방에서 잠도 잘 수 있어요. 이제 이사 아무 날이나 할 수 있어요. 결혼 아무 날이나 할 수 있어요. 맞습니까? 아닌가 봐요. 여러분, 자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이 보기에는 어리석은 거예요. 왜 저런 이해 안 되는 일을 하지? 왜? 날이 어떻고 절기가 어떻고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는 더욱 율법적으로도 살 수 있습니다. 더욱 율법적으로도. 이 한 가지 예가 아주 좋은 이해가 될 것 같은데요. 어떤 한 자매님이 어떤 남편하고 결혼했는데 이 남편이 아주 고약합니다. 아주 나쁜 남편이에요. 그래서 이 여자를 못 죽여서 못 죽여서 안달이 난 거예요. 출근하면은 리스트를 한 100가지 정도를 쓰고 딱 출근을 합니다. 이거 나 퇴근하고 돌아올 때까지 다 하고 있으라고. 숨통이 막히죠. 이렇게 시집살이를 남편한테도 하고 시어머니한테도 했던데 이 남편이 돌아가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닌가요? 이 남편이 돌아가시고 이 자매님이 너무 귀하고 아름답고 젊고 예쁘니까 또 하나님 은혜 주셔가지고 재혼을 하게 하셨어요. 근데 이번에 재혼한 남편은 너무 러블리한 남편이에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쉬라 공주처럼 떠받들어줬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사랑을 깊이 받으니까 이분이 하지 말라는 것까지도 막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느 날 하루는 다락방을 막 청소하고 있는데 그때 옛날 남편, 옛 남편이 써줬던 그 리스트를 본 거예요. 근데 이걸 한참 보고 있다가 자기도 모르게 피식 웃음이 나온 거죠. 왜 웃었을까요? 지금 자기를 보니까 이 리스트에 써있는 100가지보다 더 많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사랑의 힘입니다, 여러분. 하지 말라고 해도 해요. 하지 말라고 해도. 그래서 아주 인간적으로 지혜로운 상사는 계속 밥 사주잖아요. 밥 사줘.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밥 먹고 일 열심히 하라고.
주님은 이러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어떠한 대가나 보상을 기대하고 우리에게 사랑을 주지 않으셨지만 우리가 그 사랑을 알아버리면 열심히 충성을 다해 피를 흘려서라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어 합니다. 맞습니까? 예, 할렐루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지금 쉬는 게 좋잖아요. 좀 더 여유 있게 식사하는 게 좋잖아요. 굳이 뭐 우리 교회 밥이 뭐 맛있어서 오시는 건 아니잖아요. 왜 오시는 거예요? 주님 사랑해서 모이셨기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멘 소리 왜 이렇게 소심하세요? <laughs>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다른 데 갈 수 있지만 이 시간 예배드리고 식사하시겠다고 결정하시고 오신 거 아닙니까? 이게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어리석은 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오히려 우리가 봤을 때는 세상 사람들이 어리석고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린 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 음성이 들려지기 때문입니다. 이게 들려지지 않으면 또 원수가 계속 엄한 소리로 꾀임에 속아 넘어가면 우리는 예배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작은 돌부리에도 쉽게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뭐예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의 말씀을 열어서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엎드릴 것입니다. 근데 나를 사랑한다면 거울 먼저 보겠죠. 거울 먼저 볼 거예요. 교회 예배 시간이 늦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화장실로 들어가서 화장하는 겁니까? 아니면 있는 모습 그대로 달려나가는 것입니까? 예, 다 화장실 가더라고요. 다 화장실 가요. 주님이요, 우리가 화장 안 하고 왔다고 해서 나가 이렇지 않으신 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머리 좀 새집 지었다 하더라고요. 저는 새집을 안 짓습니다. 할렐루야. 새벽 기도에 아주 저는 최적화된 헤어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태로 주님 앞에 나아간다고 해도 우리 주님 당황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달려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이 왜 이렇게 적으세요? <laughs> 여러분, 각자의 교회에 새벽을 깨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또 이 수요일뿐만 아니라 직장에서 월, 화, 목, 금, 토 다 예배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축복을 안 받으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저는. 예. 아무튼요, 사도 바울은 지금 그게 답답했던 거예요. 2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2절, 내가 시작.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성령 언제 받아요? 우리가 율법 막 지키면 성령 받습니까? 아니잖아요. 바울은 아니에요. 바울은 죄 지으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다메섹 도상 예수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려고 가는 그 길에서 주님이 임하셨습니다. 죄 짓는 그 현장 가운데서도 주님이 임하시고자 하시면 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주님 없는 게 저주지, 주님이 없는 게 저주지, 이 원수가 가득한 게 저주가 아니에요. 세상은요, 원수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는 이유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원수를 없애려 하지 마시고 주님을 꽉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평화가 무엇입니까? 평화는 핵이 없는 게 평화가 아니고 핵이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안에 거하면 평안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죠. 내가 건강하면 아무리 거친 파도가 닥친다 할지라도 오히려 서핑 가지고 가서 서핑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매일매일 주의 말씀으로 강건해지면 어떻게 원수마귀가 속이고 꾀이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넉넉히 이길 수 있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귀를 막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지난주에 아픈 일이 있었죠. 낙태법이 통과된 거잖아요. 2011년 1월부터 이제 시행되는 걸로 돼버린 거죠. 그 사이에 시간이 있지만 많이 가슴 아프고 많이 울었습니다. 많이 울었어요. 그런데 이런 사실을 부정하고 귀를 막고 그게 능사가 아니죠. 오히려 그 상황 가운데 귀를 열고 주의 음성을 듣는 게 가장 지혜로운 일이라고 믿습니다. 제가 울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절을 보게 하셨어요. 무엇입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근심의 반대는 안 근심이 아니더라고요. 근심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쳐봤자 근심 또 됩니다. 더 근심해요. 근심을 묵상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건 무엇입니까? 근심의 반대는 근심이 아니라 나를 믿는 거다. 날 속이지 마, 속이지 마, 원수하고 싸울 게 능사가 아니고요. 성경을 열어서 주의 음성을 들으시면 어떠한 거짓 메시지 가운데서도 분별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세상은 계속 거짓말을 할 거예요. 세상은 더 어지러워질 것입니다. 세상은 더 하나님을 대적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각자의 영역에서 각자의 은사를 가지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 잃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계속 계속 들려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다 같이 주님 이름 한번 부르시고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결단하고 헌신하시면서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그 애타는 마음으로 오늘 또 귀를 열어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오니 주여 귀를 열어 주옵소서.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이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세상과 구별되게 분별력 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눈앞에 밝히 보이신 십자가가 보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고난주간 가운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세상과 구별되는 그런 직장인들로, 그런 직장의 예배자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 꾀는 자가 여전히 있지만 이단이 판을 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가 버젓이 살아있지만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영원하신 말씀으로 인하여 오늘도 모든 상황을 뒤어엎으며 넉넉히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오니 주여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직장인 한 분 한 분을 기름 부어 사용하셔서 이제 식사 후에 또 직장으로 파송하셔서 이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오니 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끝이 없으신 사랑해 주심과 성령님의 친절한 교제와 가르침과 동행이 이 시간 말씀 듣고 또 직장으로 파송되는 우리 직장인 한 분 한 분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